안녕하세요. 울산 하심사 조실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탤런트 박서준 씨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박서준 씨가 삼십오 세가 되고요. 칠 대 운입니다. 일간은 을사일주를 가지고 있네요. 보편적으로 을사일간을 가지신 분들이요, 재주가 많습니다. 자기 표현에 능숙하고 유능하고 치밀함을 갖추고 있고 풍부한 상상력과 창의력 같은 거, 세심한 집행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생긴 외모로 주변의 시선을 많이 받는 편이며 상당히 명석하고 똑똑하다. 그렇다 보니 어쩌면은 축복받은 사주라고도 보여지겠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고 호감을 이끌어내기도 합니다. 사회적인 면에서 보면은 사회적 교류가 활발하고 창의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주변에 주목을 많이 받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기도 합니다. 예술적인 재능과 감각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더불어 창의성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끼를 최대한 발산시키고 나간다. 자기의 표현력이 대단히 좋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요. 또 이분들은요, 말을 잘해요. 말을 잘하다 보니까 남들과 말싸움을 하거나 논쟁거리가 일어나게 되면은요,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힘, 무엇인가 잘못된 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않는 성격으로 개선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면 이분들은 바로 움직이는 스타일로 상황이 전개되면 누구보다도 먼저 발벗고 나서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요, 활동적이고 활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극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도가 지나쳐 버리면은 구설과 망신살 같은 것으로 흐를 수가 있으니까 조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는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상당히 좋아하고요. 어울림에 있어서 대화가 오고 가면은 급한 성격으로 인해 직설적인 표현도 잘한다 말씀드리겠는데요. 좋게 말하면은 직설적이고 솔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나쁘게 말하면은 앞뒤 없이 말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박서준 씨 사주를 볼 것 같으면은 첫째는 머리가 좋고 사회성이 상당히 좋다. 두 번째는 언변이 능숙하다 보니까 상대편을 대할 때 다정다감하다. 세 번째는요, 감정은 상당히 풍부합니다. 대신에 감정이 풍부한 사람들이 보기보다 굉장히 신경이 예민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번째는 예술 예능 쪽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특출난 이런 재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할 일이 많고 분주한 한 해가 되겠지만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더 좋은 시기이기는 하지만 중간에 정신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하나하나 잘 풀어나가시기를 바라고요. 시비와 분쟁 같은 거 이런 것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과 행동 거지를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자신의 직업에서는 최대한 능력을 발휘하는 한 해가 되겠어요. 스스로 인정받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래 보여지고요. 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 년을 보게 되면요, 이 시기는 관재나 구설, 배신, 타인으로 인한 불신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시기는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요. 또한 금전거래나 동업, 투자 같은 거 이것도 자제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애정운에서도 보게 되면은요, 애정운도 그리 좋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성을 만나더라도 의리가 없거나 지조가 없어서 인연들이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신중에 신중을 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십칠 세 대운 이후로는요, 본인한테는 최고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보여지는데요. 연예인으로서는 값어치를 높이고 작품에 대한 영향력 같은 게 대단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사십칠 세 대운부터는 연예인으로서는 최고의 운세가 계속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분이 만약에 치장을 한다, 옷을 입거나 모자를 쓰거나 이러면은 사회적으로 유행도 되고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고의 인기를 누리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칠십칠 세 대운 이후로는 연예인으로서는 명예로운 일들이 만들어지고 노후의 멋진 삶을 살아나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지금도 한참 활동할 나이시고요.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랑과 인기를 누리면서 저희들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